픽몬스터입니다. 어제 만회하겠다고 했는데 다행히 네 경기 올킬 성공했네요. 같이 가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이럴 때만이라도 좋아요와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려봅니다. 오늘은 라리가 세 경기밖에 없어서 더 집중해서 분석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정말 시즌이 끝물이라는 것이 느껴지네요. 최근 좋은 흐름 오늘도 그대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경기 분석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는 라스팔마스와 레알 베티스의 경기입니다. 바르셀로나 출신 피미엔타 감독이 이끌고 있는 라스팔마스는 이번 시즌 라리가로 승격했으며 언더독 팀임에도 공격적인 전술로 시즌 초반 놀라운 행보를 보이던 팀이었는데요. 하지만 지난 리그 열한 경기에서 영 승 이 무 구 패로 승리가 없는 상황으로 이 기간 리그 순위는 구 위에서 십사 위까지 하락한 모습입니다. 남은 일정에서 승점 일 점만 더 확보할 수 있다면 잔류를 확정지을 수 있지만 전반기 퍼포먼스에 비해 후반기는 매우 아쉬운 모습인데요. 피미엔타 감독의 라스팔마스는 경기당 평균 육십 퍼센트의 점유율로 바르샤에 이은 리그 이 위에 해당하는 기록이며 짧은 패스 시도는 오백이십오 회로 리그 삼 위에 해당하는 기록입니다. 짧은 패스 위주의 높은 점유율, 소위 빅클럽들에서 볼 수 있는 스탯이죠. 또한 전방 압박 강도를 간접적으로 나타내는 수치인 비피디에이는 경기당 평균 구 점 이삼 비피디에이로 리그 사 위에 해당하는 기록입니다. 물론 라스팔마스의 축구가 한창 잘 될 때에 비하면 수치가 많이 떨어진 모습이긴 합니다. 자신들이 주도하는 경기를 선호하지만 최근 경기들을 보면 이러한 전술이 오히려 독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후반기 상대팀들이 라스팔마스의 전술에 대해 대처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토트넘의 포스텍 감독이 단조로운 플랜 A로 비판받고 있다면 상대적으로 라스팔마스라는 팀에 대해선 관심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크게 이슈가 되고 있지 않지만 피미엔타의 라스팔마스 역시 단조로운 전술 패턴으로 인해 원래도 득점력이 좋은 팀이 아니었지만 더욱 나빠진 모습으로 지난 리그 팔 연패 기간 동안 기록한 유일한 득점은 사 대 일 패배했던 셀타비고전으로 단 한 골밖에 득점하지 못했고 라스팔마스의 전방 압박 전술에 상대팀들이 대처하기 시작하면서 실점률도 크게 오른 모습입니다. 마누엘 페예그리니 감독의 베티스는 지난 삼월 리그 네 경기에서 모두 패배했었지만 사월 이후 지난 리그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무 영 패를 기록했으며 최근 부진하는 소시에다드를 제치고 유로파리그 진출이 가능한 리그 육 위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참고로 베티스는 이제 남은 리그 일정에서 이번 라스팔마스 경기와 소시에다드, 레알 마드리드로 이어지는 일정으로 특히 소시에다드와의 일정은 유로파리그 진출을 가릴 승점 육 점 이상 매치업이기 때문에 그 부담을 덜기 위해선 이번 경기 승점 삼 점 확보가 필수적이죠. 베티스가 직전 알메리아를 상대로 전방 압박이 잘 통하면서 세 골이나 득점했지만 두 골을 실점하며 꽤나 고전했던 경기력이었는데요. 하지만 징계에서 복귀한 이스코가 일 골 일 도움으로 좋은 활약을 보였으며 아요세 페레즈와 파블로 포르날스 같은 이선 자원들이 모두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과거에도 페예그리니 감독의 베티스는 세르히오 카날레스, 나빌 페키르 같은 강력한 이선을 중심으로 한 전술로 이선 자원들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팀이기 때문에 최근 경기 이선에서 많은 공격 포인트가 생산되고 있는 부분은 매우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쉽게 가보겠습니다. 레알 베티스의 승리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알메리아와 바르셀로나의 경기입니다. 최근 두 팀의 경기를 자주 봤던 저로서 이 경기는 답을 내기 너무 쉬웠고 많은 분들의 생각과 비슷하긴 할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얘기해보겠습니다. 알메리아는 이번 시즌 라리가에서 이 승에 그치고 있는 모습으로 지난 삼십삼 라운드 헤타페와의 경기에서 일 대 삼으로 패배하며 리그 다섯 경기를 남기고 조기 강등이 확정된 팀입니다. 알메리아는 직전 베티스 원정에서 무려 세 골을 실점했는데 세컨볼 수비에 대한 집중력이 아쉬웠으며 특히 후방 지역에서 치명적인 실수로 인해 쉽게 실점을 헌납하는 장면들을 자주 보이고 있는데요. 제 생각엔 알메리아가 조비 강등이 확정되고 전술 스타일이 크게 바뀐 모습인데 삼월 A매치 브레이크 이후 소방수로 선임된 베페 감독이 이번 시즌까지 단기 계약으로 알메리아에 합류하긴 했으나 이미 강등이 확정되기도 했고 이부 리그 또는 미래를 위해 사용할 전술 플랜을 실험 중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알메리아가 그동안 롱패스 위주의 축구에서 이런 식으로 후방부터 짧은 패스 빌드업을 고집스러울 정도로 시도할 이유는 없거든요. 바르셀로나는 리그 우승은 놓쳤으나 같은 카탈루냐 지역을 연고로 하는 지로나에게 준우승 자리를 내어주는 것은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을 겁니다. 특히나 이번 시즌 리그에서 지로나에게 더블을 허용했기 때문에 이 위 자리까지는 더더욱 내어줄 수 없겠죠. 지로나가 최근 리그 두 경기에서 승점 드랍을 했기 때문에 바르셀로나는 이번 라운드 강등이 확정된 팀을 상대로 리그 준우승 자리를 굳힐 절호의 찬스이죠. 일카이 귄도안이 카드 누적 징계로 결장하긴 하지만 최근 페르민 로페즈가 출전했을 때 순간적인 박스 침투나 득점력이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합니다. 솔직히 귄도안이나 레반도프스키는 나이에 비해 너무 많은 경기를 소화하고 있다는 느낌도 들거든요. 제가 직전 바르샤 분석 영상에서 최근 아라우호가 파리전 퇴장 이후 마탱이가 가버린 부분들을 얘기했었는데 직전 경기에선 아라우호가 결장하고 이니고 마르티네즈가 쿠바르시와 합을 맞추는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차비 감독의 전술 특성상 수비라인이 매우 높다는 점에서 상대가 뒷공간 다이렉트 패스에 이니고 마르티네즈의 스피드가 문제가 되는 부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아라우호가 경기력을 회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되긴 합니다. 정리해보면 알메리아는 최근 짧은 패스로 후방 빌드업을 시도하고 있지만 실수가 매우 잦습니다. 바르셀로나는 라리가에서 굉장히 타이트한 전방 압박 강도를 자랑하는 팀이라는 점에서 바르셀로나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소시에다드와 발렌시아의 경기입니다. 소시에다드는 최근 리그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이 무 이 패를 기록하며 유리했던 유로파리그 경쟁 구도에서 밀려난 모습으로 이번 라운드에서 먼저 경기하는 베티스의 경기 결과가 중요하겠지만 현재로선 육 위 베티스의 일 점 밀린 칠 위를 기록 중입니다. 소시에다드의 알가실 감독은 맞춤형 전술 플랜을 짜오는 능력이 괜찮고 공수 밸런스 유지가 굉장히 좋은 팀이라고 생각되지만 최근 공격수들의 부진은 너무나도 아쉬운 모습으로 많은 승점 드랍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우측 공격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쿠보가 아시안컵과 매달 국가대표팀 차출 여파로 폼이 완전히 떨어진 모습이며 최근 경기들에선 교체로 투입되고 있지만 여전히 경기력이 올라오고 있지 않는 모습입니다. 또한 소시에다드의 에이스 미켈 오야르사발도 지난 리그 여덟 경기에서 한 골에 그치고 있는 모습으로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영입한 셰랄도 베케르는 알가실 감독 전술에서 전혀 적응하고 있지 못하는 모습인데요.
엄청난 스피드를 자랑하고 득점력이 어느 정도 있는 선수이지만 이 선수가 우니온 베를린 시절 투톱 체제에서 활약했던 선수이고 파트너로는 피지컬이 좋은 타겟 유형의 스트라이커들과 함께할 때 좋은 활약을 보였던 선수인지라 오야르사발 제로톱 전술을 사용하는 소시에다드에서는 베케르의 장점이 크게 없어진 모습이죠. 지난 시즌 강등 위기에 있던 발렌시아의 소방수로 중도 부임한 팀 레전드 출신 루벤 바라 감독이 이끄는 발렌시아는 이번 시즌 현재 리그 구 위를 기록 중이며 지난 시즌 후반기엔 강등 가능성을 걱정했던 팀이 이번 시즌은 유럽 대항전 진출 가능성이 열려있는 모습입니다. 발렌시아는 사 사 이 포메이션 기반의 안정적인 수비로 이번 시즌 리그에서 삼십구 실점을 기록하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함께 최소 실점 공동 사 위에 해당하는 기록입니다. 하지만 루벤 바라 감독은 공격 전술에 있어서 좋은 평가를 받기가 어려운 것이 지난 리그 서른다섯 경기에서 삼십칠 득점으로 아쉬운 모습이며 측면 자원들에 대한 의존도와 발렌시아가 리그에서 기록한 서른일곱 골 중 열세 골을 기록한 우고 두로가 부진할 때 아쉬운 경기가 많았다는 점이죠. 바라 감독은 상위권 팀들을 상대로는 그동안 약한 모습을 보여왔는데 이번 경기가 소시에다드 원정이기도 하며 최근 삼십삼 라운드 바르셀로나전과 비슷한 선수비 후역습 위주의 전술 플랜을 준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득점력은 아쉬우나 수비 전술에 있어서는 꽤나 탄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발렌시아이고 소시에다드가 최근 공격진들의 부진이 아쉽다는 점을 생각해봤을 때 저득점 경기 양상을 예상하며 발렌시아의 배당이 여섯 대 이상으로 제 생각보다 꽤 높게 받았기 때문에 발렌시아의 플러스 일 점 오 핸디캡 승리 역시 좋아 보입니다.